갑시도 아들, 가자. 대야. 나는 약간 이런 풍경 좋은 게참 좋더라고. 아들, 아빠와 같이 이 풍경을 한번 얘기를 해보자구나. 근데 약간 그런 아빠상은 아니야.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어 깜짝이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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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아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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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까디어잖아디 어디 어디 아디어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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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디 어디 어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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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데 아. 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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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 아 이거 이거 잘잘 잘 쓰죠. 이거 헤드 이거 드샷한번겠습니다 오케이. 뭐라고? That tower leads through to the mountain. I'm ready. 어이 보이따. 아들, 제발 좀 화살 좀 던지지 마라. 아빠 맞으면 어떡하려고 하니? 프로게이라고해 어, 어, 소리야. 아 너. <laughs> 어, 여기도 갈 수가 있는데? 근데, 여기 위로 올라가 봐야 될것 같아요. 지금 표시가 돼. 아 여기 깜짝이야. 아, 이거 네모 들으면 아들이 계속 화살을 써가지고. 탈정할 음. 만한 것들 다 같이 찾아오라고. 아, 진짜 난 나중에. 나중에 공게임 할때 어떡하냐. 이거 이 사소한 것도 이렇게 놀라는데. 어, 이거, 아이구야 이게? 어? 벌어서 <laughs> 그렇게 예, 예측하는 거야? <laughs> 아직 읽었어요. 여러분. l 아, 네, 읽어보렴. 세계, 아까 만났 그 뱀이죠? 아까 그 만났던, 거, 만났던 그 뱀? 토르를 물었대요. 아, 잠깐만 어디로 간 아, 잠깐. 오케이 오케이. 자 응? 딱 가도 뭔가 위험해 보이는데? 꽂아져 고있는거 아기 아오아이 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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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 아기 가기 아기 아기 아가 오 깜짝이야. 야 봐라. 애 주먹 주먹 싸우자. 이게 뭔지 알아요? 이게 매운 주먹이라는 거예요. 어딨어와와 와. 와, 와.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에나 아, 방패 들었다. 오케이. A okay. decent start. 이 o u 까요 이건 뭐지? 잠깐 이건 y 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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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s a 뭐지? o 음? 아 뭔가 이거 있는 y 같은데. 대요. 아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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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어아야 아니, 아아나아런거볼때좀수상 아니, 아

아... 아들이 해독하면? 아, 그렇겠다 저 뭐죠? 여러분 이거 뭘까요? 이거? 이게? 이게 뭘까요? 아... 보, 보고 올까? 아. 아... 그냥 가 별거 아니겠지 열렬라 성깨! 언덕 의 어떻게шее 對不對 여기 아무것도 없을 수없 setting in к о u r a n c e 개� prioritizing function aANSC room 2-I'm warning you.서 our. m t t a we've been e t a l with the r a i no. no uh, um, uh, n 아, uh, 아, while we listen to Oliver based on why and e 빌리지 마큰 일 l e 아 하하 e ế n 매케 사유와, 하하 we metros have a u r e d 를 고음 그룹 다가워 이러고 e t 아 전체�hei 비해 제발 아 한국에서 어떤 책꼭 읽어봐 거니 투코 기존에 Sonic was an gives we did anybody ASA까지 오빠 � Obi doing Barnes has a bize 슈가 erklären Being y a b l e s o o n clearly Iron Ball raised a it was one far at t e t o of our last but Teندah uh, <laughs> we didn't make f o you 저거 two p a s s e out we didn't make t I wanted to. vadis ville 2002년 성격이 좋았고. Spirit Col u r o p a 에는 호인데 그래서 집 지주 burning started we didn't l o

한 4시간이 넘었는데 이제서야 하는 사실이야? I'm very very sorry to hear that. She was a fierce warrior. 아, 잠깐만. 당신 누군데 우리 여부를 알고 있어요? 누군데 우리 여부를 알고 있죠? Okay. I will make improvements. 어, 창망시켜 준데요. But nobody asked you to. 아, 야, 수상한데. But going your mother. 아, 너무 수상하지 않아요? 갑자기 오자마자 내가 여기 지나가는데 어찌 알고 아, 브록 형이야? 아. 아, 브록이 동 브록의 형이고 얘가 동생이었네. 근데 왜 둘이 여기 다르게 생겼어요? 다르게 생겨 가지고 몰랐네 아, 너무 약간 종중이 다르게 생기지 않았어요? y e 너 h 다른 t 음, a n y o 색도 그렇고 귀 모양도 달랐어요. 귀 모양. 걔, 브로그은 귀가 귀가 이렇게 옆으로 약간 이렇게 되어 있었던 거 같은데. 어. Oh, is oh, that dried blood? Oh, so what i oh, I call it the sky mover. Just a a treasure trove of rare resources. Once I mine it, I'll we'll need a way to bring it all down. Mm. And you know how to fix it? Not even a little. Yes, yes, come in. 부활성을 보면 아트레우스가 크레토스를 부활시킬 수 있다고? 크부활서 크레, 크레토스가 누군데? 크레토스를 소리할 차례으고 부활시키면 마법도 사망시. 아, 크레토스가 나, 나죠? 아, 난데 아들이 나를 부활시켜준다는 거구나? 아, 아, 아. 아, 아 이거 하나 만들어놔야겠네. 하나 만들어. 그 아들이 가 구해준다는 거 아니야? 오케이. 하나, 오사, 하나, 만사 아, 아니 아니야 아 아니야. 잠깐만, 잠깐. 사, 아, 니야 아, 잠깐만 아, 하나, 더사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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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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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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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저나잘안만나려고하는 거고 자, 나하 가자! 어, 그래도 마하가이하 어 갑자기 아, 아들이구나 아들 미안 okay. okay. 어디서? Okay. 가자. 가자 누가 또 소지? 누구냐 어딨지 누가? 누가 이렇게? 오케 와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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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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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유 예. 아, 야 오, <laughs> 마음에 안들네이 친구 Done. 됐다. 어, 잠깐만, 이게 있다는 것은 잠깐, 이게 있, 있다는 것은... 뭐야? 누구 있나? 이게 또 어슷스럽게 끼는 거 같은데? 오게이잠잠만하하두두두두이이어어에에야야야야야야 okay, 두 개, 두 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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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어디있어? 아 아들 o d e a 어 w e 있 l well, w e 다 l well, w e l 아. well, 이거, 이거, 이거. 여러분, 보셨죠? 이건데, 약간 돌리는 건가? 왼, 둘다 왼쪽, 오케이, 왼쪽, 오케이. 왼쪽. 어, 이거, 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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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였거 이거, 였죠 이거, 였거 이거, 저거이모양거로거어있 이거, 어? 거 이거, 이거, 아거 이거, 아거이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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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 왼쪽, 왼쪽. 아, 됐다. 됐죠. 됐죠. 왼쪽. 왼쪽 됐고. 근데 문제는 쟤잖아. 저 3자리로 만들어야 되는데? 아, 그거 바꾸라고요? Okay. 그리고 흥. 됐나? 된거 같은데? 봐봐 봐봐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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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에 진짜 체력 체력 뭐야 이거 체력 분노를 증가시키 아 체력 체력이 한번더 좋았어 자 갑시다 아들 가자 자 그만 하사를 던지고 헷갈린다 이거 하사가 어디야 여기라 맞아 여기라고 이거 거가 반짝거리는디 어어어 어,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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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파밍 중. 난 파밍을 하지. I can't tell. Are we getting closer to the mountain? We are. 지금 다까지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 아 이럴 수가. 이 목소리는 내 제시란이 아니야? 잠깐만, 이거. 자. 저거 어, 위에 뭐야? 저거, 저거 뭐지? 응, 저거 뭐냐? 응. 뭐야? 저거, 그거 아닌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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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하다하다하다하다 야, 이래봐도 어? 이래봐도 약간 너너 너 같은 사람한테 너사는줄 모르겠는데 내 음? 마지막 간다 안돼 안돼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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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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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빨리 어 육육 오케이 오케이 원투, 원투, 싸다. 그 아들, 끊겠해 아들, 끊겠어. 어, 이리야 아. 아들 아들 아빠 아프다 아, 잠깐만. 아, 이 친구, 이 친구 공격하려 여분까지 졌는데 스톡이 안 걸린다. 요 오, 자짜다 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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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케이 <몰> 나이스! 바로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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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잡았죠. 놓추 실력이 난다럽니다. 만번 바로 잡았어. 가두번 잡은 느낌이지만 한 번만 잡았어요. 와. 라잡으래 듣떼. 이게 바로 실력이지. 나이스. 어우, 뭐야. 어우, 저 아무 생각 없이 밟았으면 불탈 뻔 했네. 와 아, 이걸로 공격할 수 있겠네요. 이걸로도 공격할 수 있겠고요. 어? 뭔데 있었나요? 어? 저거 어떻게 먹어? 응? 아... 오케이 오케이 뭔소리에요? 너 잘하고 있어요 저월렉 잘합니다 저는 정확게임 스트리머니까요. 이래도 정게임 스트리머 남이죠. 아, 저, 아 저거 적으셔야 될것 같은데? 아에 아들 못 들어가요. 아들, 아들 못 해. 어, 이게 뭐야? 추가 공격에 있는 빠른 돌진 공격으로크레토슨어 도... 이거 괜찮은데 하얀 공이 공격? 어 그렇구만 음, 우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이거거든요. 아, 아따따따따따따따따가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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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기절하고 서리를 시키는 따 뒤... 아니 이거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부적이다요? 저 아래 한번 내려갔다 올까요? 여기 아래에 뭐 있을까? 뭔가 아래 아래에 뭐 있을 내, 내려가지 못하나? 못 내려가네요. 나 아래에 뭐 있을 줄 알았어. 자, 가볼까 아들. 아빠 따라오렴. 우리 이대로. 어. 응? 어? 어디로 가? 저 앞인데? 이거 어떻게 가? 아, 그래요? 사슬도, 사슬 채택도 있어요 아, 그냥 들어가는 건가? 응? 이쪽 길이 아닌가 봐요. 아까 여긴가? 난 떨어지? <laughs> 길을 잃었다. 바바 빰, 빰. 어딜 가야 할까? 보, 나이던 보통입니다. 저 언제나 스토리를 빨리 깨고 사라지려는 사람이니까. 포함? 포함한 거에. 이거 어떻게 이거? 아, 아, 뭐야, 아하. 이래서 사드다 눌러봐야 돼. 어이구, 야, 야! 아유, 야, 야, 야. 포네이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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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바트너 뭐? 뭘 건너 바트나, 뭐?

아니 이게 무슨 짓이야 이야 잠깐 잠깐 이 난리네 이런 난리가 났다 지금 잠깐만 이야 이야 오저남비정남비정 힘을 주세요 아저도 친구 너무 아픈데? 이거야 잠깐 누가다. 해. 해. 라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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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봐봐봐봐봐 잠시만요, 잠시만요. 제가, 제가 지금 그걸확인할 여력이 없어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 뭐야, 누가 뜨나? 근데 뭐가 뜨다고요 우와, 응. 다 너무 뜨거운 것 같아. 아, 잠깐만. 어? 아니, 뭐야? 아니, 이게 잠깐 무슨 일이야? 아니, 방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잠깐. 아니, 잠깐만. 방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아니, 잠깐만. 아, 쿠파에 휘말린 거예요? 아. 진짜 아프다 와와 잠깐만. 와, 이 완전 뜯어졌는데오라보는 보레, 보불 보레, 보레, 보아 재료 강화 보레, 보레, 보 잠깐만. 보레, 아들 아빠 보 잘맞네아 됐습니다 와우 깔끔했죠? 아까 아까 너무 내가 아까 왜 죽은거지? 폭탄 때문에 폭발 때문에 이렇게 살려가지 산아랫자랑 h o I can see why mom wanted us to bring her here. Indeed. 네, 네 크레테스 아 여보. 아, 좀비 같은 게 폭발을 할때 내가 그 옆을 지나가가지고 폭탄이씹어졌어요 그...